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방송입니다. 예, 제가 그 산림 경영에 대해서 예, 컨설팅에 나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저는 그 체험적 어, 수기에 입각해서 컨설팅을 하기 때문에 예, 거짓이 없습니다. 예, 제가 이제 산지를 어, 구입을 해서 어, 내 산에 이제 예, 작물을 심고 어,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건강도 다지고 어, 그래서 일석이조라는 말씀을 드렸는데, 에, 이 오늘은 이렇게 그, 에, 잔대하고 어, 둥글레를 이렇게 심어서 어, 뭐 조금 시들하기는 해도 다 살 겁니다. 예, 그렇게 하고 어, 요 위에 보기에는 흉측한 게 보이는 이 예, 건물이 뭐냐면은 <laughs> 제가 이제 그 폐자재가 집에 있길래 예, 버리기도 아깝고 그래서 어, 이 근처에 이제 연장도 보관하고 어, 또 쉼터도 할 겸 해가지고 지금 예, 가건물을 짓고 있는데, 예, 뭐 평생 펜대만 굴리던 사람이 목수 일을 하려고 하니까 아, 힘도 들지만은 어쨌든 예, 성과물이 있어서 어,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합니다. 물론 뭐 목수 일당 줘가면서 예, 지면야 뭐 어, 깔끔하겠지만은 이제 은퇴 이후에는 자기가 스스로 해야 돼요. 어, 그렇지 않으면 인건비가 어, 굉장히 비싸 가지고 어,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자기가 하고, 예, 이렇게 보시는 바대로 어, 이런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느냐, 아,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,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합니다. 아, 여기는 치악산 자락에 이렇게 예, 멋있는 산세를 자랑하고 있는데, 예, 이 풍광을 생각하면서 어, 제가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이렇게 그, 예, 평생 해보지 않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보면은 전부 폐자재, 폐자재 버리는 것을 어, 그 보관하던 어, 창고에 끄집어내 가지고 어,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에, 지금 뭐 강원도 치악산 자락에는 에, 두릅순이 일 차 이제 수거가 끝났고, 어, 지금 이 차가 어, 좀 지나가고 있는데, 예, 산림 경영에 뜻이 있는 사람들은 예, 발품을 많이 팔고, 어, 그렇게 하면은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